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분자 분광법에 대해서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2026학년도 수능 특강 273페이지에 있어요. 자, 분자 스펙트럼은 분자 구조를 탐색하는데 요긴한 도구다. 이원자 분자, 라디칼, 라디칼은 뭐 이온하고 비슷해요. 라디칼, 이온 등의 다양한 분자 스펙트럼이 여러 연구자에 의해 연구되었다. 일찍이 원자는 선 스펙트럼을 형성하지만 분자는 밴드 스펙트럼을 형성한다. 밴드는 띠를 말하죠. 좀 두껍게 나온다. 밴드 스펙트럼은 여러 스펙트럼 선이 조밀하게 모여서 낮은 해상도에서는 폭을 갖는 띠로 보이는 것을 말한다. 밴드 스펙트럼은 그러니까 낮은 해상도에서는 폭을 갖는 띠로 보인다. 높은 해상도에서는 선의 분리가 가능하다. 그런 얘기죠. 자, 여기 이제 분광기가 있어요. 분광기가 있고 앞에 차가운 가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자기파를 보내면 차가운 가스가 해당되는 그 부분을 갖다 흡수하니까 검게 이렇게 나타나겠네요. 그래서 만일에 이제 회전 에너지가 관계가 있으면 마이크로파 영역에서 띠가 나타날 것이고요. 진동 에너지하고 관계 있으면 적외선에서 이런 선이 나타날 거예요. 전자 전이하고 관계가 있다 그러면 가시광선이나 자외선 쪽에서 이런 검은 선이 이렇게 나타날 것이다. 그런 얘기고요. 이 문단 보겠습니다. 원자와 분자 중에서 원자는 구조가 더 단순하므로 스펙트럼도 단순하게 선으로만 나타난다. 전자 전이 에너지만을 스펙트럼에 반영하는 원자와는 달리 이 원자는 이게 전자 전이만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만 나타나요. 분자는 전자전이 에너지의 선 스펙트럼에 전자전이 선 스펙트럼에 추가해가지고 진동이나 회전전이 에너지가 밴드 스펙트럼에 반영된다 그랬어요. 추가해서 나타난다. 분자는 어떤 방식으로 회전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에너지 준위를 가질 수 있는데 회전 에너지 준위들 사이의 간격은 0.01kJ per mol. 그 다음에 그 진동 에너지 준위들 사이의 간격은 10kJ per mol. 또 원자들을 구성하는 전자 배치되는 방식에 따라 달라지는 전자에너지 준위들 사이의 간격은 100 내지 1000kJ per mol 정도 된다. 따라서 회전전이, 진동전이, 전자 배열은 각각 회전전이는 마이크로파 영역에서, 진동전이는 적외선 영역에서, 전자 배열은 가시광선 영역에서 에너지를 갖다가 흡수하거나 방출되면서 일어난다.
만일에 이제 회전 전이가 진동 전이와 동시에 나타나면, 그러니까 회전 전이하고 진동 전이가 동시에 나타난다. 진동 전이가 회전 전이보다 1000배 이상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회전 전이가 그 1000에다가 1 더 해봤자 뭐 1001, 1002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적외선 영역으로 올라간다 그런 얘기예요. 적외선 영역으로 올라간다. 전자 배열 상태의 전이가 회전 및 진동 전이와 동시에 일어나면 어디에 나타나겠어요? 이 가시광선이나 자외선 영역에서 두꺼운 띠로 이렇게 검은 선들이 띠 형태로 나타날 것이다. 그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전자 전이 에너지는 진동 전이 에너지의 10 내지 100배에 해당하므로 밴드 스펙트럼은 가시광선 또는 자외선 영역에서 여기서 이렇게 나타난다. 그런 얘기예요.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나를 참고해서 보기에 대하여 설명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거, 틀린 거 골라봐라. 일산화탄소 CO 분자와 같이 원자 두 개가 결합된 이원자 분자는 두 원자의 간격이 변하는 진동을 한다. 그러니까 진동 에너지 따지겠네요. 이때 한 분자의 진동 에너지 값은 분자 진동의 진폭이 클수록 그 값이 커진다. 진동 에너지 값은 진폭이 크면 분자 에너지 값이 커진다. 그런 얘기고요. 한 분자의 두 진동 에너지 준위 E1, E2, 여기서 E2가 더 크다. 사이의 전이에 의해 방출 또는 흡수되는 전자기파의 주파수는 이거 V가 아니고 뉴예요. 이 F라고 생각하면 돼요. Frequency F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는 E2-E1을 프랑크 상수 H로 나눠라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식은 복잡하지만 뭐 그냥 한번 봐두세요. 그리고 여기서 뉴 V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F에 해당돼요. 뉴는 적외선 영역에 해당한다. 지금 진동 에너지 짜지죠? 그러니까 적외선 영역 맞아요. E2-E1은 분자의 진동 전이 에너지에 해당한다. 맞죠? 진동 전이 에너지에 해당한다. E1은 분자를 구성하는 전자 배열이 고정되어 있는 조건에서 얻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E1은 그렇죠. 아까 얘기했던 가시광선 영역에서 얻어지는 것이 맞겠어요. 그 F, 그러니까 뉴 주파수를 갖는 전자기파를 흡수한 분자는 전자기파를 흡수한다. 그러면 E2로 진동 에너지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E2로 올라가는 높은 에너지 상태가 된다. 맞는 얘기고요. 5번이 틀렸어요. 분자 내에서 원자들 간의 결합 간격이 변하는 진동 진폭이 퍼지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진폭이 커지면 진동 에너지 값이 커진다고 그랬죠? 진동 에너지 값이 크면 어떻게 해요? 에너지를 갖다 전자기파 에너지를 흡수해야지 여기 방출된다고 했으니까 요게 틀렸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 한번 정리하면 회전 전이는 마이크로파 영역에서 나타나고 진동 전이는 적외선 영역에, 전자 전이는 가시광선이나 자외선 영역에 나타난다. 그리고 진동수 크기는 가시광선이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적외선, 마이크로파가 진동수가 가장 작고 또 에너지도 작다. 그런 얘기예요. 또 진동 후 진폭이 크다. 그러면 진동 에너지 값이 더 커야 되니까 에너지를 흡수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상입니다.